지난번에 우리가 워치독에서 워치독설에서 한번 그 보도를 했대, 할 때, 어, 지난주에 했던 건가요?
음. 네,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서석호 변호사에 대해서 제가 좀 민주당이 그동안에 뭔가 좀, 어, 박선원 의원이 최초로 서석호 변호사의 존재를 그 폭로를 했었는데 그 뒤에 좀 뭔가 좀 민주당이 그 고급진 정보를 좀 가지고 있지 않을까 기대를 했는데 결국 우리 워치독 취재한 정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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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워치독 취재가 정말 잘 돼 있었어요. 예.
음.
그게 오늘 또 청문회에서 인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인용이 됐습니다.
제가 네이버에 윤석열 서석호 이렇게 해서 검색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바로 위에 나오는, 바로 나옵니다. 서석호와 윤석열, 우리는 하나다. 내란 배후의 인맥 카르텔 추적. 그래서 워치독이라는 데서 글을 썼더군요. 사진 하나 띄워보시죠, 먼저. <clears throat> 자, 이 동그라미의 사람이 본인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네. 여기 보니까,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제가 확인 좀 하겠습니다. 서석호는 부영그룹 고문 변호사, 한덕수 부인은 부영의 그림 판매, 부인, 사촌 오빠는 부영, 부영 미국 법인 사장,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맞습니까?
어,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게 사실이 아닙니까?
예.
근데 여기는 이렇게 써 있어요. 부영그룹 고문 변호사 한 적 없습니까?
어, 고문, 어, 그 자문을 했었는데요.
네, 맞네요.
그게, 예, 그게,
한덕수 부인은 부영의 그림을 판매했다는데 이 사실은 알고 있습니까?
예, 모르는 사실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여기 이렇게 써 있기 때문에 제가 확인하는 겁니다.
예.
저도 이제 이건 사실인지 아닌지를 모르기 때문에 확인하는 겁니다.
예.
윤석열 대선 캠프 고액 후원자 중 서석호가 가장 먼저 일천만 원 입금. 이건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clears throat> 대호 프로젝트 멤버로 윤석열 대권 설계, 구수한 윤석열 책 자료 제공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도 맞습니까?
아닙니다. 그건 저하고는 상관없는 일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그리고 쭉 밑으로 이것을 내려다 보면 이런 신문기사 제목도 있습니다. 부영그룹 캄보디아 마음 얻다 버스 이백 대 기증. 이중근 부영그룹 회장 캄보디아 총리 고문됐다. 부영 캄보디아 금융시장 공략 강화, 본점 이전 영업점 확대, 이런 기사들이 있는 모양이에요. 이런 내용은 혹시 알고 있습니까?
예, 저는 모르고 부영 그 자문을 그만둔 지는 꽤 오래됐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부영에 대해서 말을 더듬더듬 하는 거 보셨죠?
음, 네.
네.
네, 처음에는 뭐 저희 워치독 그 기사를 쭉 얘기하니까 아니라고 얘기를 했는데 나중에 세부적으로 확인해 보니까 그 예, 구수한 윤석열 책 집필하는 데 관여했다.
음. 네.
그 사실만 부인하고 나머지는 다 인정했어요. 네, 결국 워치독 취재가 정확하다라고 하는 걸 오늘 뭐 청문회 과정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이 됐고요.
그렇죠. 네. 네.
근데 일단 부영그룹파의 고문을 맡았다라고 하는 사실이 오늘 본인의 입을 통해서 확인된 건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우리가 부영이 아주 중요하다고 했었습니다.
네.
네. 자, 서석호의 인맥도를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네.
워치독에서 취재한 내용입니다.
음. 네, 오늘 쭉 뭐 정청래 위원장이 얘기를 해준 건데요.
어, 네. 네.
예, 일단,
자, 김앤장 대표급 변호사 서석호, 윤석열과 서울법대 칠구학번 동기, 그리고 조희대하고는 경북고 서울법대 후배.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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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은 뭐 뺑뺑이 세대하고 시험 세대이기 때문에 서로 잘 몰랐다.
네. 네.
이렇게 해명을 했고요.
그렇죠. 그리고 한덕수, 이제 최하영과 이렇게.
한덕수하고의 관계는 한덕수가 김앤장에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오늘 서석호는 한덕수 아, 총리가 김앤장의 고문으로 있는 것 자체를 몰랐다, 이런 해명을 해놔, 내놨습니다.
그렇죠. 네. 음. 네, 네.
야, 상식적으로 그럴까요?
그럴 리가 없죠.
그럴 리가 없죠.
네. 자, 그리고
그리고 아니 여기 이제 네네네, 예, 그렇죠, 부인. 예, 그거까지.
네, 그 다음에 이완규.
음,
이완규, 한덕수가 이완규를 헌법재판소 재판관으로 임명한 시점이 사월 구일입니다.
음, 네.
아까 심야 파티가 사월 칠일이라 했죠.
그렇죠. 거기서 아마 이완규를 헌법재판관 후보로 지명하자, 이런 얘기가 나왔을 수도 있어요.
그 얘기를 한 것 같아요. 네.
네.
자, 그리고 네, 여기에 이제 부영그룹이 나옵니다.
음.
이완규하고, 이완규가 부영그룹 이중근 회장의 변-, 사건을, 횡령 사건을 변호했었네요.
음. 변호했었고, 그리고 서석호 변호사는 부영그룹의 자문 변호사였고요.
네. 그리고 고문을, 네, 네. 그리고,
그리고 예, 한덕수의 부인 예, 최아영이 그 그린 그림을 이 부영그룹의 그 미국 지사장이 사줬습니다.
음,
그리고 미국 지사장은, 부영그룹 미국 지사장은 최아영의 사촌 오빠였고요.
네,
그래서 결국 이 부영그룹을 고리로 해서 이완규, 서석호, 한덕수가 서로 다 연결이 되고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삼부토건 말고 우리가 부영그룹에 이제 주목해야 된다.
음,
서석호를 이제 중심으로 한 인맥을 파악하는 데 있어서는 예, 그 얘기를 했죠.
네,
예, 근데 오늘 어, 대체로 이 워치독의 취재가 어, 청문회에서 다시 한번 정확한 정확성 인정받았습니다.
네.